오늘은 세 명이 계시네요. 세 명. 황금로, 쩡롱, 황진, 진용, 황금. 진정한 마케팅. 그거는 돈 주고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춘시루 길거리 가다 보면 여기 매일 해요, 매일. 엄청난 마켓인데, 야, 여기 보시면 아니, 사람 진짜 많으세요. 호흡이 잘 맞아요, 호흡이. <laughs> 웃네요, 이분들 덕분에. 웃을 일이 없는데 지금 푸바오가 공개 안 돼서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은데 이분들 때문에 웃네요. 감사합니다. 그건도 무료로 보여주시고. 혼자 왔다 보니까 또 이 음악도 아마 저작권이 있을 거예요. 아, 요새 뭐 이렇게 길거리에서 찍은 그 음악들이 저작권 주의가 오더라고요. 경고 말고 주의. 저는 제 영상 저작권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데 이런 음악 주의가 오기 때문에 아, 가끔 놀래요. 놀래미처럼. 춘시루입니다. 청두, 사천성 청두 춘시루. 예. 어마어마한 마케팅입니다. 건물 겉에만 이렇게 황금으로 찍어놓고. 이 동네가 원래 금 파는 데가 많은데 거의 다 여기 다들 엄청난 <laughs> 수익을 올리고 계세요. 수익을 어떻게 올린지 아나. 예, 라이방을, 라방을 제 앞에서 한 적 있는데 거기 중국 돈 매출이 있었는데 하루에 그 자리에서 몇천만 원 올리시더라고요. 예. 춘시루의 밤은 깊어만 갑니다. 푸바오가 방사장에 공개된다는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열일 계획이었는데 벌써 이 주가 넘었네요. 아, 이거 큰일입니다. 푸만 봐도 푸바오 같아요. 저 쪼리 푸, 푸바오 할 때 푸라서. 아.